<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시빅뉴스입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시빅뉴스 라이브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오늘 이곳은 대연동 대학로 프리마켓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빅뉴스 라이브를 진행한다고 해서 이름을 정했는데요. 이름하여 시비빅 라이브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네, 정말 많은 물품들이 보이는데요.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네, 많은 분들이 나와서 지금 자신들이 만든 물품들을 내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 비즈공예가 보이는데요. 한번 인터뷰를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시빅뉴스에서 나왔는데요. 너무 예뻐서 나왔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핸드메이드고요. 네. 여기는 정말 스와로브스키, 거의 다 스와로브스키 진주 크리스탈 다 제작한 거고요. 가죽 팔찌도 대개 보면은 천연 가죽에 이태리 소가죽 베치더플이라고 이제 내줄고기로 만드는 보테가라고 합니다. 그 이치플렉으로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원석에는 다 똑같은 원석도 아니고 원석에 이렇게 보면 다 음이온이 다 나와요. 요즘 유행하는 거 월장석부터 청금석, 청사금 이렇게 많이 나와요.
정말 예쁜데요. 혹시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손수 핸드메이드입니다.
와, 정말 예쁘지 않나요? 저 부경대 대학로 프리마켓에 오면 이런 것들 다 볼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그러면 저희가 한창 유행한다는 초커 목걸이도 지금 보이고요. 저는 목이 저기 날씬하지가 않아서 이런 초커를 못 하는데, 와, 정말 다양하게 각색으로 <laughs> 말이 되게 계속 꼬이는데 지금 혼자 나와가지고 너무 떨려요. 아무튼 정말 많은 물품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뭐 이런 자석 꽃다발 이런 것도 보이고요. 여기는 타투를 하는 곳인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네, 여기는 타투를 해주는 곳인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곳인가요?
아, 저희 <laughs> 헤나 해드리고 있고요. 뭐 일주일 정도 가요.
그렇군요. 아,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이제 직접 하시는데 혹시 저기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우와, 나 저거를 한번 보러 갈까요?
신기한데요. 저도 타투에 관심이 많아서 해볼까라는 생각을 한번 하거든요. 헉, 우와. 보이세요, 여러분? 가까이서 좀 해주세요. 우와. 네, 많은 분들 보고 계신데 시청 감사하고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laughs> 그렇게 하면은 얼마 정도 가나요?
많이 씻거나 그렇게만 안 하면 손 많이 대거나 하지 않으면 한 일주일 정도까지 가요.
아, 그렇군요. 혹시, 아, 이런 건가요?
네.
아, 네.
요게 하루고요. 요게 한 이틀 정도 된 거고요. 찬물로 샤워하면 아예 안 빠져요.
아, 그렇구나.
네.
우와, 신기하다. 그러면 요거를 하면은 뭐 인체에 유해하다거나 이런 건 아니죠?
아, 그런 건 없어요.
전혀 없어요. 천연 헤나라서.
네, 전혀 없어요.
아, 이게 천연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가격도 보니까 되게 저렴해서 한번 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하러 올게요. <laughs> 네, 정말 많은 젊은이들이 이런 거리를 걸으면서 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는 위안부에 관련된 팔찌를 팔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인터뷰 한번 가능할까요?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이게 어떤 팔찌를 팔고 있는 건가요?
저희가 이제 위안부 역사관 후원하고 있는 단체거든요. 예, 부산에 위치한 하나밖에 없는 위안부 역사관을 저희가 이렇게 판매한 금액을 전부 전액 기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게 색깔별로 나오는데 여기 뭐 잠시만요.
예.
네, 여기 뭐라고?
한번 껴보셔도 돼요, 저희 샘플이라서.
아, 그래요? 네, 이게 내일이 번지다?
네, 저희 프로젝트 단체 이름이 내일 프로젝트거든요.
네. 아, 예쁘다.
그래서
그죠?
저희 슬로건이 내일이 번지다.
<laughs> 아, 혹시 이거는 얼마 정도 하나요?
저희 팔찌 하나는 2,000원이고요. 저희 배지도 2,000원, 여기 보시면
수익금. 아, 네. 팔찌는 2,000원 정도 하고요. 이렇게 가격표가 나와 있습니다. 네, 좋은 의도인 것 같죠? 네, 맞아요. 아, 일단 잘 껴봤고요. <laughs> 제가 꼭 다음에 사러 올게요. 아, 정말 사고 싶다. 좋은 프로젝트를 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꼭 오세요.
네, 꼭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일들이 좋은데, 맞아요. 네, 박영경 씨께서 위안부를 위한 일이라니 정말 뜻깊은 일이네요. 응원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뜨거운 반응 정말 감사드려요. 여기를 보시면 되게 할로윈 느낌이 나는데요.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할로윈 같은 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뭘 하시는 거세요?
네?
저희 지금 뭐 하시는 건지 뭐 하시는 거냐고.
그냥 아, 저희요? 아, 저희는 지금 대학 문화를 살리려고 현재 이런 거리를 지금 조성하고요. 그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매달 한 번씩 특별한 이벤트를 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한여름밤의 할로윈이라고 저녁에 이제 무서운 공포 영화 상영도 하고, 그다음에 보통 때는 이제 공연을 하고 있거든요. 그 공연 같은 경우에도 거의 대학생들 위주로 공연을 하고 있고요. 제일 특별한 거는 저희 이 대학 문화를 한번 살려보자 해서 이 거리가 너무 아까워서 대학 문화를 살려보자 해서 저희가 이렇게 그 사단법인으로 대학문화협회를 만들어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협회에서 서포터즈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문화를 하는 전부를 이제 관리를 하시는 건가요?
일단은 저희가 관리 같은 경우에는 사단법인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그걸 이제 협찬을 받아서 이 거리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런 게 있구나. 혹시 저기 할로윈 하고 계신 분 있는데 할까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페이스북 라이브에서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거나 좋은 댓글이 있으시면 달아주시고요. 저희가 그러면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댓글과 참여 부탁드려요. 그럼 저쪽에 <laughs> 되게 조커같이 보이시는데 저분한테 한번 가볼까요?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지금 우와, 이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분들이.
아, 그렇구나. 지금 이거 기획을 하신 거라서 오늘의 컨셉인가요?
네, 네.
아, 정말요? 네, 오늘 어떤 역할을 맡으셨나요?
저는 조커.
아, 조커요? 네, 특별히 이런 조커로 분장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그냥, <laughs>
근데 진짜 무섭게 잘 됐다. <laughs> 와, 신기해. 저희 시빅뉴스에서 나왔는데 시빅뉴스 안녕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많은 부경대 학교 프리마켓을 홍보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응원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다른 곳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감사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또 푸드트럭이 있어서 문화를 즐기고 또 많이 먹을 수도 있고 해서 정말 좋은 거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어디를 가볼까요? 아하! 반지와 팔찌 같이 여성분들을 위한 바로 액세서리 아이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어디가 제일 예쁘죠? 영상 기자님, 어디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까?
아, 저쪽이요? 저기로 한번 가볼까요? 아, 근데 여기 보시면 소가죽 이런 것도 되게 예쁘고요. 네, 이렇게 직접 핸드메이드로 하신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정말 예쁜 액세서리들이 있는데 혹시 자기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요? 아, 저는 요즘 젊은 여성들이 좋아할 법한 이런 패션 액세서리 파는 저는 오주연이라고 합니다.
그러시구나. 저희가 아까 사전 미팅을 할 때 저희 학교를 나오셨다고 하는데 혹시 어디 과셨나요?
아, 저는 경성대학교 연극영화과 06학번이에요.
우와, 저희 동문을 만났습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이렇게 액세서리를 만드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그냥 관심 있고 요즘 트렌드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고요. 네, 저 좋아하는 장르이기도 하고요. 네.
그러시구나. 그러면 혹시 이 부스를 하실 때 뭐 어느 정도의 돈을 지불을 하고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네, 참가비가 있더라고요.
아, 참가비가 존재하는군요. 아, 그럼 주체는 추천하고 싶은 액세서리, 요새 이게 트렌드다, 히트다 이런 거 있을까요?
네, 요즘에는 뭐 블링 블링한 귀걸이도 많이 찾으시고요. 아무리다 보니까 팔을 많이 오픈해서 입고 다니시기 때문에 팔찌를 많이 보세요. 네, 실버 팔찌 같은 거 많이 나가고요.
팔찌가 요새 유행이라고 하십니다. 한번 볼까요? 네, 아, 정말 블링 블링하고 정말 예쁘네요. 제가 지금 현금이 있었다면 네, 아, 정말 아쉽습니다. 제가 꼭 추천할게요. 네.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세요. 여기는 또 드림캐쳐라고 요새 유행하는 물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아무래도 대학로 앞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취향을 저격할 수 있는 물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막 알아봤는데요. 금요일마다 진행된다고 하니까 꼭 오셔서 예쁜 아이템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빅뉴스 두 번째 안녕히 시빅 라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